이영옥 씨의 간증을 듣겠습니다. 자, 어떻게 지금 몇 살 되셨어요?
43년생 78입니다.
78이요. 근데 지금 여기서 며칠간 이렇게 계시는 거예요?
10월 3일부터요.
아, 10월 3일부터 여기까지 쭉 계시는 거예요? 이야, 대단하시네요. 근데 성경을 아까 읽으시는데 눈이 잘 보이세요? 안경도 안 쓰시고?
그러면
한번 말씀 좀 해주세요. 어떻게 그렇게 하시게?
원래는 내가 안경을 썼어요.
예.
돋보기.
네.
돋보기를 쓰는데
예.
오래전에 내가 그랬어. 하나님, 내가 79년도에서부터 하나님을 예수를 믿었는데
예.
눈이 침침하고 눈곱 끼고 아주 불편했어요.
네.
그랬는데 하나님, 나 안경 좀 안 쓰게 해주세요. <laughs> 그랬더니 안경이 네 심부름한다 그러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아이 그냥 포기를 하고 하나님은 뭐든지 기도하면 들어주시는 분이라 그렇게 기도를 하니까 안경이 네 심부름한다 그러셔서 이제 그냥 이제 아이고 저기 희망을 갖지 않고 그냥 이제 안경을 쓰고 성경을 읽었어요.
네. 예.
그런데 그냥 오래전 오래까지 안경을 썼지, 돋보기를.
네.
그랬더니 언제 한 작년부터인가 성경을 그냥 읽어.
오, 예.
안경 안 쓰고.
아, 읽혀져요?
예. 안경 안 쓰고 안경을 꼭 가지고 다녔는데 이제는 안경 안 갖고 다니고 성경을 읽어요.
네. 아유, 한번 읽어보세요.
창세기 4장 1절입니다. 아담이 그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잉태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이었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이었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열납하셨으나 가인과 그 제물은 열납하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심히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내가 분하여 함은 어찌미며 안색이.
아멘. 아유, 너무 잘 읽으세요.
나는요,
예.
학교 문 앞에도 안 가본 사람이에요.
그러셨어요.
왜 안 보내셨냐면,
네.
우리 엄마하고 아버지하고는 지식이 많은 사람들이에요.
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는 <clears throat> 이 세상에 공부는 더러운 거라
예. 예.
내 머리에 담으면 하나님 영이 들어가지를 못해요.
아유.
깨끗하신 분이라. 응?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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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깨끗한 하나님의 영이라 내 머리에 세상 지식이 들어가면 하나님의 영이 들어가질 못해.
네네네. 예, 예, 예.
그래.
부모님이 그렇게 생각하신 거예요?
아니, 내가 생각.
지금 집사님이세요?
응?
권사님이세요?
내 사명은 선지자야.
아, 예.
그러니까는
그래서 일부러 안 가신 거예요, 그러면?
그래서 하나님이 안 보내신 거지.
나를 이제
어렸을 적에는 내가 자유가 없잖아요. 부모님에 의해서 가고 안 가고 하지.
그러니까 엄마가 안 보낸 거야.
어머니가 그것을 아시고?
아니, 엄마가 엄마를 하나님께서 막으신 거지. 엄마를 통해서.
엄마가 지식이 많으신 분이라며.
응. 그런데 이제
근데 예수를 믿으셔서요?
엄마가 예수를 믿다가 버렸어, 하나님을.
어머머.
그래서 하나님이 치셨어.
음, 음.
병으로 치셔갖고 39에 죽었어.
아유, 주여.
그러니까 내가 이제 그렇게 깨달았지.
그때가 몇 살이신데요? 어머니 돌아가실 때가 몇 살이셨었는데?
내가 어렸지. 우리 엄마가 열 몇 살에 낳았어. 17인가 그렇게 시집을 갔어. 우리 아버지는 우리 아버지하고 엄마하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요. 우리 아버지는 옛날에 양반이고 우리 엄마는 이제 부잣집 딸이야.
음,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우리 엄마가, 우리 외할아버지가 우리 엄마를, 우리 아버지를 양반이라고 딸을 준 거야.
음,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서 나를 깨끗한 그릇으로 쓰시려고 공부를 안 시키신 거야.
음.
그래서 지금 내가 학교 문 앞에도 안 가봤어도
언제부터 교회 다니셨어요?
똑똑해.
언제부터 교회 다니셨어요?
79년도에서부터 다녔어요.
79년. 40년이 넘었네요.
응. 내가 그때 다니기 전에도 이제 교회 처음에 다닐 때도 글을 확실하게 몰랐어. 그런데 한글을 몰랐어, 다.
음.
내가 노력으로 배웠어도 이렇게 저절로 알아지더라고.
예수 잘 믿으시니까 하나님의 영이 임하셔.
응. 그런데 예수 믿고 나서 성경을 읽으니까 이렇게 잘 한글을 다 알게 되고, 저기 연세대학 대학생들한테 전도하면은 할머니요, 할머니, 예, 할머니 어디 대학 나왔어요? 그래.
그러시구나.
성경이 지식이 높으니까.
어, 네네네, 그렇죠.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
하나님 지식을 배워서 그, 응,
그렇죠. 세상의 지식 중에 최고의 지식이지요. 예. 아, 그러니까 하나님 믿고 예수 안에서 이렇게 성경 말씀 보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 글도 가르쳐 주시고 그러셨네요.
나, 응, 응, 그 방언도 아주 유창하게 하고 그러니까 나는 저런 데 가, 저 기도 지식 있는 사람들한테 가서 전도하면 내가 엄청 공부 많이 한 줄 알아.
네. 아, <laughs> 네. 네. 아, 예.
학교 많이 다닌 줄 알아.
네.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이 지혜의, 하나님의 신이 지혜의 신이신데.
응.
네. 아, 감사합니다.